사람은 다 도인이라고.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나는데 손을 움직일 때마다, 눈을 깜빡거릴 때마다, 잠 자고 일어나고 하품을 할 때마다 도가 떠난 적이 하나도 없어. 일체시 일체처. 그런데 저만 모른다. 저만 모르는 원인은 우리가 일체처 일체시 1분 1초도 떠나지 않았다는데 생각을 안 해보는 거야. 그냥 듣고 끝낸다고. 그런데 무감각해. 그러니까 공부할 줄을 모르는 거지. 아니, 우리가 일체처 일체시 나를 한 번도 떠나지 않았다는데 전혀 떠나지 않았다는 것으로 그냥 끝나면서 자기가 고민을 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일체처 일체시에 전혀 떠나지 않았다라면 그러면 나만 모른다. 그럼 내가 왜 모를까? 이게 이제 공부의 시작이고 발단이란 말이야. 그러면 서장을 통하여 공부하는 방법들을 잘 이렇게 얘기해 놨다고 대혜스님께서. 아니면 우리 간화선법을 또 얘기했고 참선을 통하여. 물론 우리가 고민해보고 고민해봐도 그분들이 이야기한 부분들을 빠져나가지 못하는데 그것을 그냥 우리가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뭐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야. 고민을 안 하니까 공부가 안 되잖아, 전혀. 응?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난다. 그게 뭘까? 그 뭐는 시작도 바탕도 모양도 형사도 없다고, 형체도 없다고, 또한 머무르지도 않고. 그럼 우리가 이렇게 듣고 끝내는 게 일반화되고 습관화가 되어버렸어. 공부는 여기서부터 하는 거지. 우리가 한번 진짜 고민해 봐야 된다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나만 모르잖아, 지금. 나만. 머리로 알으라는 게 아니고, 머리로 이렇게 이렇게 헤아리고 저렇게 헤아리라는 게 아니고, 그러면 있다는데 왜 나만 모를까? 그게 이제 다시 말하면 공부란 말이야, 공부. 우리가 공부를 해 들어가야만이 공부가 가능한데 그게 안 되니까 공부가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잘못됐다고. 입차물레는 막존지혜라고. 이 문중에 오는, 이 문안에 오는, 이 공부를 하려고 하는 그 사람은 자기 있던 생각을 다 내려놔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들어오는 게 너무 많아. 들어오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또르륵 또르륵 자기 생각이 계속 나오는 거야. 응? 그럼 왜 나오는가 하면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전혀 고민하지 않고 그냥 그런 거야, 그냥 그래. 이게 문제야, 이게. 응? 강한 민주당이라고 그러는데 이번에 뭐 이재명 후보가 응? 당대표 출마를 하면서 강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데, 다시 말하면 당심과 민심이 전혀 동떨어져 있어가지고 당심이 민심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자기 안에 있는 자성을 어떻게 깨달아야 될까 고민해 봐야 되는데 자성하고 내 생각하고는 전혀 동떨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것들이 시발점이 돼야만 우리가 공부가 시작되는데 이런 것들이 다 멀어진 거야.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강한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데 근기가 약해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거라. 어? 근기가 약해서. 근기가 약하니 이게 되겠냔 말이지. 아니, 지가 있고 먹고 자고 하는데 그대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못하는 거야. 이게 원인이 이게 뭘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처음 시작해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얘기를 많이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지가 헤아릴 줄을 몰라. 지가 생각할 줄을 몰라. 다 떠먹여줘야 돼. 이 공부는 그렇게 해서 되나? 지가 경험을 해야 되는 건데, 내가 지금 이 말하는 순간에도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형체 있는 것을 통하여 드러난다고. 그러면 이 강론을 듣는 여러분들도 다 똑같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을 통하여 그대로 도가 드러나는 거야. 뭐 설령 도둑질을 한다, 뭐 나쁜 짓을 한다, 뭐 좌우지간, 응? 어떤 짓을 하든 간에 그건 생각의 농간에 떨어진 것이고, 그 근본 안에는 그대로 작용을, 형상 없는 것이 작용을 통하여 드러난다고.
생각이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은 칸트가 얘기했던 관념론? 관념에서 얘기하는 자기 지식과 경험. 그걸 이제 우리가 불법으로 끌고 들어오면 삼독이란 말이야. 응? 기독교에서는 이걸 죄, 뭐, 응? 뭐 선천적인 죄, 그 다음에 뭐 자기가 뭐 지은 죄, 뭐 좌우지간 어찌됐든 간에 이게 죄란 말이야. 그럼 이 삼독이 가로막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 삼독을 어떻게 철폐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걸 고민해 봐야 된단 말이야. 가장 중요한 것은. 들어서 알아. 응? 그냥 어렴풋이 들려오는 거야. 어렴풋이. 어렴풋이 들으려고 하고. 이러면 이게 공부가 되겠냐 이 말이지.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거야. 남들이 고민해 가지고 던져준 것을 토대로 해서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고 깊이 깊이. 이건 하루 해도 되고 이틀 해도 되고 3일 해도 되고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이건. 근데 실제 하면 된다. 이게 되거든. 응? 도를 배우는 것들이요. 마음의 작용은 형상이 없어서 시방세계를 관통하고 있다. 응? 형상이 없어도 시방세계를 관통하는데 시방세계가 어디야? 시방세계가 나를 얘기하고 있잖아. 사람을 얘기하고 있잖아. 그대로 관통한단 말이야. 도가 사람을 통하여 그대로 관통하고 있다고. 관통하고 있는데 저만 모른다. 눈에 있을 때는 보고, 귀에 있을 때는 들으며, 코가 있을 때는 냄새를 맡고, 입이 있을 때는 말을 하며, 손이 있을 때는 잡고, 발이 있을 때는 걸어다닌다. 이거 똑같이 얘기하고 있잖아. 똑같은 얘기야. 저만 모른다라는 거야. 지가 밥 먹고 똥 싸고 일하고, 응? 잠자고 다 하면서도 저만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음의 정용은 형상이 없어서 시방세계를 관통한다. 사람 안에 그대로 드러난다라는 것이지. 그러니까 눈이 눈을 통하여 드러나고, 응? 귀를 듣는 귀가 듣는 것을 통하여 드러나고, 코에 냄새 맡는 것을 통하여 드러나고, 입에 있을 때 말을 통하여 드러나고, 손을 움직일 때도 드러나고, 밭에 있을 때 걸어다닌다. 걸어다니는 것을 통하여 다 드러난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움직임 속 잠을 자든 똥을 싸든 밥을 먹든 무엇을 하든 간에 그대로 관통하고 있는 거야. 근데 관통하고 있는데 본인들만 모른다라는 것이지. 본래 이 하나의 정밀하고 밝은 것이 나누어서 우리 몸 6가지 부분과 화합을 하였을 뿐이다. 한 마음마저 없는 줄 알면 어디서든 해탈이다. 사실은 우리가 이 마음을 마음이라고 하는, 자성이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 본성이라는 그 이름을 붙여서 그런 것이지, 이것은 한 마음이라고 부를 수도 없다라는 거야. 그냥 형체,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난다. 그 형상 없는 것은 내가 알면 되는 거야. 그냥 이것을 갖다 우리가 깨달음이라고 한단 말이야. 깨달음. 근데 머리로 해야 해서 이게 안 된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 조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관념이 가로막고 있다고, 삼독이 가로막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문제라고. 응? 임제스님이 산승의 이와 같은 이야기들은 그 뜻이 어디에 있는가? 산승의 이와 같은 이야기들은 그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 뜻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여기서 깨달음을 얻는 거야. 그 뜻이 어디 있냐 이 말이야. 응? 말하는 임재를 통하여 형상 없는 것이 임재 입을 통하여 드러난단 말이야. 그러면 그것을 알아채는 거라. 그러면 어디 있는가 그 뜻이? 그러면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귀가 있단 말이야. 그 들림을 통하여 드러나는 거라. 다만 도를 배우는 사람들이 일체 치구심을 쉬지 못하고 제 옛사람들이 부질없는 동작과 언어와 가리키는 것들을 숭상하고 매달리기 때문이다. 이거 내 말이 아니잖아. 응? 도를 배우는 사람들이 치구심을 쉬지 못하고, 다시 말하면 삼독을 쉬지 못한다라 이런 거야. 그럼 여기 삼독을 어떻게 쉬어야 되느냐? 우리가 여기서 문제점을 파고 들어가야 된다. 저 옛사람들의 부질없는 동작과 그 옛사람들이 이야기했던, 말했던 그런 거에 매달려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스승이 얘기했던 옳은 스승이든 그른 스승이든 바른 말이든 옳은 말이든 물론 구분을 해야 되겠지만 그 말을 듣고 거기에 떨어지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야. 그냥 흉내만 내고 말만 하고. 응? 왜 그런가로 고민 안 해? 고민을 해야 된다고. 도를 배우는 것들이요, 산승의 견해를 취할 것 같으면 불신분과 화신분의 머리를 앉은 자리에서 끊는다. 산승의 견해를 취할 것 같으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형상 없는 것을, 형상 없는 것이, 형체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난다. 이 여기서 깨달아 버리면은 불신불, 화신불의 머리를 앉은 자리에서 끊어버린다 이 말이야. 본인들이 불신불, 화신불이다 이런 말이지. 응?
십지보살은 마치 객식과 같다. 등각 묘각은 죄인으로 칼을 쓰고 족쇄를 찬 것이다. 이라 아라한과 벽지불은 뒷간의 똥오줌과 같다. 보리와 열반은 당나귀 매는 말뚝과 같다. 어째서 이러한가? 어째서 이러한가? 응? 네, 이거는 해석을 안 하겠어. 어째서 이러한가? 여러분들이 머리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어째서 그러한가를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야. 고민. 머리를 굴리라는 게 아니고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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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년도 되고 5년도 되고 6년도 될 수 있다. 그래서 한번 딱 무너지면 그게 이제 공부지 뭐 별거 있는가? 다만도를 배우는 이들은 삼승 삼아승직업이 공한 것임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장애가 있는 것이다. 부처님이 얘기했잖아. 금강경을 통하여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은 본시 없다. 즉 삼독은 본시 없다. 없는데 자기네들이 끌어안고 있는 거야. 이거 내 말이 아니잖아. 임제스님이 그대로 얘기하고 있잖아. 응? 아승지겁의 공한 것임을, 아승지겁이 공한 것임을 없다라는 것이지. 본시 볕다. 뿌리가 없다. 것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장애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다시 말하면 철폐는 삼독이란 말이야. 삼독이 철폐되면 바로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난다. 이런 말을 바로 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응? 듣는 사람들은 반드시 새겨야 된다고. 그냥 들으면 안 된다니까. 내가 그래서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거야. 만약 진정한 도인이라면 마침내 이와 같지 않다. 응? 그러지 않다 이거야. 삼승 아승지겁, 다시 말하면 관념, 응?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 아니면 삼독. 그 삼독은 도인들은 마침내 삼독에 떨어져 있지 않다 이 말이야. 허라는 걸 안다 이거야. 공이라는 것을. 다만 인연을 따라서 구업을 녹인다. 사람마다 깨닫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거야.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대도무문이라고 어느 문으로 들어가서 깨달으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꼭 대가 얘기했던, 꼭 간화선만 했던 그런 방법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것이지. 근데 그것은 검증된 것이지. 근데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깊이 깊이 고뇌해서 드디어 박수가 쳐졌다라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론이 되는 것이지. 자유롭게 옷을 입고 가게 되면 가고 앉게 되면 앉아서 한 생각도 불가를 바라지 않는다. 어째서 그러한가? 자유롭게 옷을 입고 가게 되면 가고 앉게 되면 앉아서 한 생각도 불가를 바라지 않는다. 어째서 그러한가? 응? 다시 말하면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나는 것을 이미 알아버렸어. 응? 자유로운 옷, 응? 자유롭게 입을 옷을 입고 응? 가게 되면 가고 앉게 되면 앉는다 이런 말이지. 다시 말하면 자유로운 옷이 뭐냐 이 말이야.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난, 즉 도를 깨달은 사람은 앉고 싶을 때 앉고, 자고 싶을 때 자고, 가고 싶을 때 가고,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고, 화장실 가고 때 화장실 가고, 돈 벌고 싶을 때 돈 번다, 이런 말을 얘기하는 거야. 응? 그게 어째서 그러한가 그러냐 이 말이야. 왜냐, 형상 없는 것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는 걸 그대로 행한 것이지 이게. 옛사람이 이르기를 만약 업을 지어서 부처를 구하자 한다면, 부처를 구하고자 한다면 부처가 오히려 생사의 큰 징조가 된다. 만약 업을 지어서 부처를 구하고자 한다면 업으로, 뭐 이게 쉽게 얘기해서 이런 것이지. 머리로 헤아려 가지고 부처를 구한다라면은 그 부처는 오히려 생사, 생멸심에 큰 징조가 된다. 이거 생멸심에 떨어진다 이런 말이지. 응? 그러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얘기하는데 그 삼독이 여러분들의 즉 형상 없는 것을 형상 없는 것에 가로놓여 가지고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나는데 그 삼독으로 말미암아 드러나지 못한다라는 것이지. 그러면 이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남에 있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고. 첫째는 여러분들이 바로 옷을 입고 손을 움직이고 눈을 깜빡거리고 자고 일어나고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우리 일상에서 일체체, 일체체, 일체시 한 번도 떠나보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어야 된다. 먼저 믿은 다음에 그러면 나는 왜 삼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철폐가 되어서 형상 없는 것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은 성공한 거야. 많이 할 게 없다 사실은. 이 몇 가지만 하면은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다. 그게 이제 다시 말하면 강한 본인들이 되는 것이지. 강한, 응? 다시 말하면 공부하는 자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강해야 된다. 응? 오늘의 요점은 강한 여러분들이 되어서 왜 그런 것인가를 한번 깊이 있게 고민해 본다. 그 고민은 일상적으로는 생각이 아닌 이게 이제 사실은 간화선법이다 이게. 응? 간화선이라는 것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 과정, 형상 없는 것이 사람을 통하여 드러나 있는 것을 그대로 보는 것이 간화선법이다. 그래서 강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정 바란다. 끝.